안녕하세요. 네 명이 함께 있을 때 더 행복한 우리 집을 소개합니다. 저희 집은 함께하는 공간은 여유를, 각자의 공간은 개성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상담을 진행했어요. 그중 가장 중점을 둔 공간은 바로 거실과 부엌입니다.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중요한 저희 가족에게 두 공간은 가장 중요했거든요. 가족 모두의 희망사항은 우리 집에 완벽히 반영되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자, 그럼 사 인 가족이 살고 있는 방 네 개의 오십오 평형대의 집. 변화한 우리 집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먼저 가장 신경을 많이 쓴 거실과 부엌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이곳이 어딜까요? 바로 거실에서 바라본 부엌인데요. 우리 집의 가장 큰 자랑, 중문을 활용한 공간 분리입니다. 넓은 공간이 지루하고 벙벙해 보여 걱정이었는데 디자이너분께서 중문 설치를 추천하시더라고요. 중문 설치를 통해 거실과 부엌을 분리한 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. 중문을 닫으면 거실과 부엌이 각각 프라이빗한 공간이 연출되어 너무 좋아요. 이번엔 거실을 보여드릴게요. 저희 가족은 거실을 온전히 가족을 위한 공간으로 만들고 싶었어요. 그래서 바흐 소파를 두 개 배치해서 따로 또 같이 오랜 시간 편하게 보낼 수 있도록 했습니다. 티비만 바라보는 형태가 아니라 가족이 마주볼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서 훨씬 이야기하는 시간이 많아졌어요. 화이트톤 가구 배치를 통해 화사하고 깔끔한 분위기를 연출했고 원형 오브제 조명으로 공간에 활력을 주었어요. 다음은 우리 집의 자랑, 부엌을 소개해볼까 합니다. 왜 자랑이냐고요? 한번 보시겠어요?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고급 레스토랑과 같은 저희 집 다이닝 룸이 펼쳐집니다. 저희 집 부엌은 메인 공간과 서브 공간으로 나눠져 있는 특이한 구조인데요. 그래서 조리와 다이닝 공간을 분리하여 한 공간이지만 두 가지 느낌이 나도록 했어요. 조리 공간은 요리에 집중할 수 있도록 여유로운 조리대를 만들었어요. 상부장이 있으면 답답하고 없으면 수납이 걱정이잖아요. 저희 집도 부엌 창 때문에 상부장을 달기 어려운 구조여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디자이너분께서 과감하게 상부장을 빼고 키 큰 장을 배치해 수납하는 걸 추천해 주시더라고요. 덕분에 조리 공간은 더욱 밝아지고 키 큰 장으로 수납은 더 용이해졌어요. 다음은 엄마 아빠가 오붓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침실입니다.
부모님은 온전한 휴식 공간을 원하셨어요. 그래서 가구를 최소화하고 여러 물건들을 눈에 안 보이게 수납할 수 있는 빌트인 티비장을 선택했답니다. 가만히 보면 그냥 벽 같은데 열어보면 정말 많은 물건들이 들어있는 마법 같은 공간이더라고요. 아무리 부부여도 수면 습관까지 같을 순 없죠. 저희 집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빠는 밤늦게 퇴근하시고 엄마는 아침 일찍 출근하셔서 서로의 수면 패턴이 완전 반대예요. 그래서 트윈 베드를 통해 각자의 수면 생활을 존중함과 동시에 마치 호텔에 온 것 같은 느낌을 주었어요. 가죽 헤드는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up시켜준답니다. 동생은 한창 자신만의 공간을 중요하게 생각할 새내기 음대생이에요. 그래서 침실을 넘어 취미생활까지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연출했습니다. 침대와 협탁 패널 그리고 화장대까지 동일한 우드 패턴을 사용해서 마치 호텔의 아트 월처럼 한쪽 벽면을 채웠어요. 취미 공간은 어디에 있냐고요? 바로 이곳입니다. 마치 다른 공간에 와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? 첼로를 전공한 만큼 혼자 음악을 듣고 즐기는 시간이 중요한 동생에게 꼭 필요한 공간이랍니다. 이곳에서 제 동생은 혼자 음악 감상을 하거나 저와 대화를 하기도 하고요. 또 빌트인 장식장에 꾸밀 인테리어 소품을 고르기도 한답니다. 이번엔 제 방인데요. 제 방은 가장 작은 방이어서 효율적인 배치가 필요했어요. 디자이너분께서 빌트인 수납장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. 제가 미술을 전공해서 여러 가지 도구들이 많았는데 이 모든 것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었어요. 또 수납장 측면은 미니 화장대로 꾸밀 수 있게 시공했습니다. 저 슬림 파우더장 정말 아이디어 좋지 않나요? 이곳은 우리 가족이 매일 외출을 하기 전에 들르는 곳입니다. 온 가족이 함께 쓰는 공간이니만큼 효율적인 동선이 필요했어요. 매일 입는 옷들은 드레스룸에서 간편하게 꺼내 입을 수 있겠어요. 가운데 있는 아일랜드형 수납장은 마치 유명 스타일리스트의 드레스룸 같은 느낌을 줘서 너무 좋아요. 이불이나 패딩같이 부피가 크고 특정 시즌에만 필요한 것들은 붙박이장 안에 넣었어요. 자칫 지저분해질 수 있는 드레스룸을 한층 더 분위기 있게 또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한답니다. 내 식구가 사는 우리 집 어떠세요? 중문을 활용한 공간 분리부터 빌트인 수납장을 통한 깔끔한 인테리어까지 저희 가족은 바뀐 우리 집에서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. 매주 주말이면 거실에 모여 함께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한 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아요. 더 많은 스타일이 궁금하신가요? 검색창에 한샘닷컴을 검색해보세요.